더욱 강력해지고 더욱 새로워졌다.
지구와 동물을 사랑하는 카봇. 신나는 모험으로 사건을 해결하자.
다시 돌아온 카봇들과 함께 지구를 지키자.
계속해서 다 같이 헬로 카봇! 카봇! 종소리 울려라 헬로카봇 엑스마스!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엔 카봇과 함께 헬로카봇 X 첫 방영 기념 이벤트! 더욱 강력해져서 돌아온 헬로카봇 X! 다음 무기의 주인공은 어떤 카봇일까? 이 무기의 주인공을 찾아줘. 1번 펜타스톰 X, 2번 에이스 레스큐 X, 3번 프론폴리스 X. 이벤트에 참여하면 추첨을 통해 푸짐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을 수 있어. 브라보키즈에서 헬로카봇 X를 시청 중인 인증샷을 함께 보내주면 당첨 확률도 up! 헬로카봇 X 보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받자. 자세한 사항은 브라보키즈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. 헬로카봇 X! 브라보키즈에서 매주 목요일 오후 6시 본방사수!